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흥미로운 자료들 아, 좀 깊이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복잡하게 얽힌 경제와 국제 뉴스, 저희와 함께라면 핵심만 쏙쏙 뽑아갈 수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주제를 준비했는데요. 첫째, 한때 남미에서 엄청 주목받았던 암호화폐, Dash. 이게 왜 지금은 힘을 잃었는지 그 교훈을 좀 살펴볼 거고요.
네, 흥미로운 사례죠.
둘째는 최근에 있었던 트럼프 미국 대통령하고 시진핑 중국 주석의 전화 통화. 이게 시장에 어떤 의미를 던지는지 알아보고 마지막으론 미국의 H-1B 비자, 그러니까 전문직 취업 비자 정책이 크게 바뀌는데 그 파장까지 짚어보겠습니다.
네, 이 세 가지 주제가 언뜻 보면 다 달라 보이지만요. 사실은 기술 변화, 또 국가 간의 관계, 그리고 인재 이동이라는 큰 흐름 속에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단순히 표면적인 뉴스뿐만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의미, 그리고 우리에게 미칠 영향까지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주제, Dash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이게 이천십팔 년 그쯤에요. 콜롬비아나 베네수엘라 같이 경제가 좀 어려웠던 남미 국가들에서 엄청 기대를 모았었잖아요.
맞아요. 자국 화폐 가치가 막 떨어지니까 뭔가 빠르고 국경 없는 디지털 화폐가 대안이 될 수 있겠다. 이런 기대감이 컸죠.
그렇죠. 해외에 돈 보낼 때 은행 수수료 없이 그냥 친구한테 바로 보내는 것처럼 어우, 되게 편리해 보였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인데 어, Dash 얘기가 쏙 들어갔어요. 영향력이 거의 없어졌는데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역시 기술 경쟁에서 좀 뒤처졌어요.
기술 경쟁이요?
네, Dash가 내세웠던 게 빠른 속도였거든요. 근데 그보다 더 빠르고 수수료도 싼 뭐 솔라나 같은 새로운 블록체인 기술들이 막 나왔잖아요.
아, 더 좋은 게 나와버렸군요.
그쵸. 기술이라는 게 한번 뒤처지면 따라잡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고요. 더 결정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더 결정적인 이유요? 그게 뭘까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의 부상입니다.
스테이블코인? 아, 그 달러 같은 거에 가치가 묶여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 같은 거요. 남미 사용자들이 진짜로 고통받았던 건 사실 송금이 느린 것보다도요. 그 자국 화폐 가치가 막 떨어지는 거였거든요. 인플레이션 때문에요.
아, 하긴 그렇죠. 오늘 만 원짜리가 내일 이만 원 되고 이러면.
네. 근데 Dash도 가격 변동성이 엄청 컸단 말이죠. 그러니까 불안정한 건 매한가지였던 거예요. 반면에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달러 가치에 딱 고정돼 있으니까 훨씬 안정적이죠.
비유를 하자면 막 폭풍우 치는 바다에서 빨리 가긴 하는데 언제 뒤집힐지 모르는 그런 보트, Dash보다는 조금 느려도 안 가라앉는 뗏목, 스테이블 코인이 더 필요했던 거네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Dash는 사용자들이 진짜 원했던 그 가치 안정성이라는 문제를 해결해주지 못한 거죠. 뭐랄까 문제 진단을 좀 잘못했던 걸 수도 있고요.
아하, 그게 핵심이었군요. 사용자의 진짜 고통을 해결 못했다.
네. 그리고 또 내부 문제도 있었어요. Dash가 자체적으로 자금을 모아서 운영하는 시스템, 그 treasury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좀 의견 다툼도 많았고 자금 분배도 좀 비효율적이었고요. 그러면서 프로젝트 추진 동력이 약해진 거죠.
아, 내부적으로도 문제가.
디파이나 엔에프티 쪽으로 관심이 확 쏠렸잖아요.
네, 맞아요. 탈중앙화 금융이나 뭐 디지털 그림 같은 거요.
그렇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Dash는 좀 관심 밖으로 밀려난 측면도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그때 Dash 관련해서 나왔던 다른 프로젝트들도 다 잘 안 됐다고 들었어요. 뭐 저가형 결제 단말기 같은 거요.
네, 그 Electropago 피오에스인가 하는 거요. 근데 사람들이 이미 스마트폰 앱 결제에 익숙해져 버려서요. 그리고 Dash 지갑이 깔린 스마트폰도 나왔었는데 뭐 선택권을 제한한다고 외면받았고요.
참 안타깝네요. 그 남미 시장 개척을 이끌던 조지 도넬리라는 분의 노력도 결국은 힘을 잃고 이천십팔 년에는 콜롬비아에 Dash 받는 가게가 수백 개였다는데 지금은 거의 없다면서요?
네, 거의 찾아보기 어렵다고 합니다. 한때는 정말 세상을 바꿀 것처럼 보였는데 현실의 벽은 높았던 거죠.
이 Dash 사례가 투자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중요한 교훈을 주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몇 가지만 탁 정리해보면요. 첫째, 진짜 문제를 해결하는가. 이걸 꼭 봐야 합니다. 기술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사용자의 가장 큰 고통, 그 페인 포인트를 해결 못하면 소용없다는 거죠. 남미에서는 속도보다 안정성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둘째, 선점 효과는 영원하지 않다. 최초라는 거에 너무 현혹되면 안 됩니다. 다른 경쟁자들이 쉽게 못 따라오게 하는 어떤 강력한 무기, 뭐 기술력이던 커뮤니티든 그런 해자, moat가 있는지를 봐야 합니다. Dash는 그게 부족했어요.
해자, 성 주변에 파놓은 연못 같은 거요? 방어막 같은?
네, 그런 개념이죠. 셋째는 열정만으로는 안 된다. 지속 가능한 사업 모델이 있어야 한다. 커뮤니티가 아무리 뜨거워도 결국 어떻게 돈을 벌거나 가치를 계속 만들 거냐 이 계획이 없으면 오래 가기 힘듭니다.
하긴 그렇겠네요.
마지막으로 거시경제 환경의 양면성을 봐야 한다. 경제 위기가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반대로 뭐 규제가 불안정하다거나 인프라가 부족하다거나 하는 큰 위험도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정리하면 Dash 사례는 결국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라도 시장의 진짜 요구를 못 맞추거나 경쟁에서 밀리거나 또 돈 벌 방법이 없으면 성공하기 어렵다는 걸 보여주네요.
네. 앞으로 여러분께서도 새로운 기술이나 프로젝트를 보실 때 겉모습만 보지 마시고 이런 이면의 것들을 좀 꼼꼼히 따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지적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국제 정세, 특히 미중 관계 관련해서 아주 큰 소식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지난 구월 십구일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하고 시진핑 중국 주석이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이게 트럼프 이 기 행정부 들어서고 처음으로 시월 말에 한국 경주에서 열리는 APEC 정상회의에서 둘이 만나기로 공식 합의했다는 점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네, 정상 간의 직접적인 소통이 재개됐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의미가 크죠.
양쪽 다 통화 분위기가 뭐 생산적이었다, 건설적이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어요.
네, 관계 개선에 대한 기대감을 좀 높이는 발표였죠.
내용을 보면 뭐 무역 갈등 완화, 또 펜타닐이라고 하는 마약성 진통제 문제 협력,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 필요성 공감, 그리고 그동안 시끄러웠던 TikTok 매각 승인 문제까지 여기서 상당한 진전이 있었다 이렇게 발표를 했거든요. 네, 이것만 보면 정말 오랜만에 양국 관계에 훈풍이 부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어, 약간 미묘한 온도 차이가 있어요.
온도차예요? 어떤 거죠?
트럼프 대통령은 통화 끝나고 바로 자기 소셜미디어에 글을 올렸어요. 시 주석이랑 아주 좋은 대화 나눴다 이러면서 내년 초에 중국 방문하고 시 주석도 미국 올 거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네.
근데 중국 외교부 공식 발표나 관영 매체 보도에는 이 상호 방문 계획에 대한 언급이 아예 없었어요.
어? 진짜요? 트럼프는 말했는데 중국은 아무 말 안 했다고요? 그거 이상한데요?
그렇죠. 이걸 그냥 실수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 뭐랄까 양국 정상이 큰 틀에서는 관계 개선에 동의했지만 이렇게 실제 방문 같은 구체적이고 상징적인 일정에 대해서는 아직 합의가 덜 됐거나 아니면 물밑 조율이 더 필요하다는 신호로 볼 수 있겠죠.
아, 그런 해석이 가능하군요. 이런 디테일을 봐야 제대로 알 수 있네요. 그럼 투자자 입장에선 또는 뭐 경계 초심자이신 여러분 입장에서는 이 상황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몇 가지 짚어볼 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단기적으로 시장이 좀 안도할 수 있다. 소위 말하는 데탕트 랠리 가능성입니다.
데탕트 랠리? 긴장 완화로 주가가 오르는 거요?
네, 시장은 불확실성을 제일 싫어하잖아요. 근데 두 정상이 직접 통화하고 만남까지 약속했으니까 일단 불안 심리가 좀 가라앉으면서 단기적으로 시장이 반등할 수 있다는 거죠. 특히 그동안 미중 갈등 때문에 눌려있던 자산들이요.
네네, 그럴 수 있겠네요.
둘째는 진전이 있었다고 발표된 분야에서 기회를 찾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TikTok 승인. 이게 그냥 TikTok 문제만이 아니거든요.
아, 다른 빅테크 기업들한테도 영향이 있나요?
그렇죠. 미국이랑 중국 양쪽의 사업 비중 큰 다른 빅테크들한테도 긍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어요. 아, 기술 전쟁이 막 최악으로 가진 않겠구나 이런 기대감을 줄 수 있죠. 또 무역 갈등 완화 가능성도요. 추가 관세 같은 거 안 매기면 뭐 중국에 수출하는 미국 농산물 회사나 반대로 미국에 수출하는 중국 제조업체, 또 물류 회사들한테는 좋은 소식이죠.
음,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이고 틱톡이나 무역 관련해서는 기회를 볼 수 있다. 근데 이게 달까요? 뭔가 좀 조심해야 할 부분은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세 번째 포인트가 바로 장기적인 의심은 계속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이번 화해 분위기가 어쩌면 그냥 전술적인 걸 수 있어요. 일종의 전략적 휴전 같은 거죠.
전략적 휴전이요?
네, 양국의 근본적인 경쟁, 특히 반도체, 희토류, 뭐 에이아이나 첨단 기술 표준 같은 핵심 분야에서의 싸움은 전혀 끝나지 않았거든요. 이번 발표에서도 이런 제일 민감한 부분에 대한 합의는 없었어요.
아, 핵심은 빠져 있군요.
그렇죠. 마치 권투 선수들이 잠시 쉬기로 했지만 글러브를 벗은 건 아닌 상태? 뭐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핵심 기술 분야 투자는 여전히 좀 신중해야 합니다.
하긴 그렇겠네요.
마지막으로 헤드라인만 보지 말고 그 너머의 진짜 의미를 읽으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정상 방문 계획에 대한 온도 차이처럼요. 발표 이면의 미묘한 신호들을 잘 봐야 해요. 정상들 말 한마디에 흔들리기보다는 이제 곧 열릴 APEC 회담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합의가 나오고 공동 발표문에 뭐가 담기는지를 봐야 관계 개선의 진짜 깊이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정리가 되네요. 미중 정상 소통 재개는 단기적으로는 분명 좋은 소식이고 틱톡이나 무역 관련해서 기회를 찾을 수도 있지만 근본적인 경쟁은 여전하니 특히 핵심 기술 분야는 조심해야 한다. 그리고 APEC 회담 결과를 꼭 지켜봐야 한다. 이런 거군요.
네, 맞습니다. 불확실한 시기일수록 단기적인 흐름과 장기적인 위험을 균형 있게 보는 게 중요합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것도 정말 큰 변화인데요. 미국 경제, 특히 기술 산업에 엄청난 파장을 몰고 올 수 있는 소식입니다.
네, 바로 H one B 비자 문제죠.
맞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구월 십팔 일에 미국의 전문직 취업 비자인 H one B 프로그램 개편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이 정말 충격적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 새로운 H one B 비자를 신청할 때 고용주가 무려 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억 사천만 원의 수수료를 추가로 내야 한다는 겁니다.
십만 달러요? 와, 정말 큰 금액이네요.
그렇죠. 내용을 좀 더 보면요. 첫째가 그 십만 달러 수수료고요. 둘째는 기업이 외국인을 뽑으려고 H one B 신청하기 전에 미국 사람을 뽑으려고 충분히 노력했다는 걸 증명하는 절차가 훨씬 까다로워진대요.
아, 그것도 어렵게 만드는군요.
네. 근데 셋째, 이 십만 달러는 새로 비자 받는 사람한테만 적용되고 기존 비자 보유자가 연장하거나 이직할 때는 해당이 없어요.
아, 그럼 기존 인력은 유지하되 신규 유입을 막겠다는 거네요.
그렇죠. 딱 그 의도가 보이는 거죠. 새로운 해외 인력이 미국 들어오는 문턱을 엄청나게 높이겠다.
트럼프 행정부 설명은 이렇습니다.
H one B 제도가 원래 취지와 다르게 그냥 값싼 해외 노동력 들여오는 통로로 악용되는 걸 막겠다는 거죠.
값싼 노동력.
네, 그러니까 십만 달러나 낼 정도면 그 기업이 정말 그 인재를 필요로 한다는 증거 아니냐. 그래서 최고급 두뇌만 골라서 받겠다. 이런 논리입니다. 또 그렇게 하면 기업들이 미국 사람 더 뽑고 임금도 올려줄 거다. 그래서 미국인 일자리 보호하고 임금 상승 효과도 있을 거다. 뭐 이렇게 기대하는 거죠.
뭐 정부 설명은 그런데 당연히 기술업계는 난리가 났겠어요.
네, 엄청 반발하고 있습니다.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빅테크 기업들은 미국 혁신을 스스로 망치는 자해 행위다. 이렇게 비판했고요. 미국 상공회의소는 아예 소송까지 검토하겠다고 했어요.
소송까지요?
네. 근데 더 재밌는 건 기업들이 벌써부터 다른 길을 찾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우회로라고 할까요?
우회로요? 예를 들면 어떤 거죠?
뭐 캐나다나 멕시코에 자회사를 세워서 사람을 뽑은 다음에요. 엘원 비자라고 주재원 비자가 있거든요.
음.
그걸로 미국에 파견하는 방식 같은 걸 생각하고 있대요.
와, 정말 발빠르네요. 정책이 바뀌니까 바로 대응 전략을 짜는군요.
그렇죠. 기업들은 정말 기민하게 움직입니다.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이 H one B 개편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기회 요인 또 위험 요인 같은 게 있을까요?
이건 정말 위기이면서 동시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첫째, 해외 인재 의존도가 이제 기업의 새로운 리스크가 됐다는 겁니다.
리스크요?
네. 이제 기업 분석할 때 재무 상태뿐만 아니라 고급 인력을 얼마나 해외에 의존하는지 이걸 꼭 봐야 해요. 특히 그 H one B 비자로 미국에 사람 많이 보내는 인도계 아이티 아웃소싱 회사들 있잖아요.
네네, 많죠.
거기는 정말 직접적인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계속 새로운 엔지니어가 필요한 미국의 중견 기업들도 인력난이랑 인건비 상승 문제에 부딪힐 수 있고요.
반대로 생각하면 그럼 수혜를 보는 쪽도 있지 않을까요? 미국 안에서 인력을 키우는 곳이라든지?
정확합니다. 그게 두 번째 포인트인데요. 미국 내 인재 관련 기업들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코딩 부트캠프나 기술 교육 회사들, 또 미국 내 기술 인력을 기업에 연결해주는 그런 인력 파견 회사들의 중요성이 커지겠죠.
아, 금 수입이 어려워지면 국내 금광 개발에 투자하는 것처럼요?
네, 딱 그런 비유가 맞겠네요. 그리고 또 실리콘밸리보다 인건비가 싼 미국 중부나 남부 지역 기술 기업들이 오히려 인재 확보에 유리해질 수도 있고요.
오, 지역적으로도 영향이 있군요.
네. 그리고 어쩌면 가장 확실한 수혜 분야는 자동화나 에이아이 솔루션 기업일 겁니다. 사람 구하기가 힘들어지고 비싸지면 기업들은 당연히 업무 자동화 알피에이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도입을 서두를 거거든요.
하긴 사람 대신 기계나 소프트웨어가 일하게 하려는 수요가 늘겠네요.
그렇죠. 인력난이 심해질수록 이쪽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 수 있습니다. 셋째는 캐나다와 멕시코가 반사 이익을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 가기 어려워진 전 세계 인재들이 지리적으로 가깝고 이민 정책이 좀 더 나은 캐나다나 멕시코로 갈 수 있다는 거죠.
아, 토론토나 밴쿠버? 아니면 멕시코 과달라하라 같은 곳들이요?
네, 그런 곳들이죠. 그 나라들 기술 생태계나 부동산 시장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인재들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보는 것도 재미있는 포인트가 될 거예요.
그러네요. 글로벌 인재 지도가 바뀔 수도 있겠어요.
마지막으로 이게 대기업하고 중소기업 간의 격차를 더 벌릴 수 있다는 점도 봐야 합니다.
격차요?
음.
왜 그렇죠?
십만 달러 수수료가 구글 같은 데는 뭐 부담은 되겠지만 감당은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돈 없는 스타트업이나 중견기업한테는 이게 엄청난 장벽이 될 수 있거든요. 외국 핵심 인재를 못 데려오는 거죠.
아, 그럼 좋은 인재들이 결국 돈 많은 빅테크로만 몰리게 되겠네요?
그렇죠. 기술 산업에서 부익부 빈익빈이 더 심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그렇군요. 이 H one B 개편이 단순히 비자 수수료 문제가 아니라 미국 기술 산업의 인력 구조 자체를 바꾸고 더 나아가 글로벌 인재 이동의 판도까지 바꿀 수 있는 뭐랄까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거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H one B 의존도가 높았던 기업엔 위기지만 반대로 미국 내 인재 양성, 자동화 에이아이, 그리고 캐나다, 멕시코 같은 곳엔 기회가 될 수 있고 또 빅테크 쏠림 심화 가능성도 있고요. 정말 중요한 변화네요.
맞습니다. 단순한 이민 정책 변화가 아니라 미래 기술 경쟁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봐야 합니다.
네, 오늘 저희는 Dash 암호화폐의 교훈부터 미중 관계의 미묘한 변화, 그리고 미국의 H one B 비자 대개편까지 이 세 가지 중요한 주제를 함께 깊이 파봤습니다. 복잡해 보였던 조각들이 어떻게 서로 연결되는지 이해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나눈 이야기들처럼 기술, 무역, 인재 이 모든 게 이제 단순한 경제 문제를 넘어서 지정학적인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이신가요?
이렇게 경제와 기술, 정치가 복잡하게 얽혀 돌아가는 세상에서 개인으로서 또는 우리 사회 전체로서 우리는 이 변화의 파도를 어떻게 슬기롭게 헤쳐나가야 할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이네요. 오늘 심층 분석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생각 주머니를 더욱 풍성하게 채웠기를 기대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